안녕하세요. 김 대표 인사드립니다. 싸이닉솔루션 방송 시작할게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데 여러분 정말 삼 초도 안 걸리니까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먼저 싸이닉솔루션은 반도체 설계 기업과 이 반도체를 생산하는 기업들 사이에서 디자인하우스 역할을 하고 있죠. 이 디자인하우스 사업이 정말 알짜배기인 게 보시다시피 반도체 설계 기업은 무조건 이 디자인하우스 과정을 거쳐야만 이 반도체 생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여러분들이 에이아이 반도체 쪽으로만 생각을 해서 엔비디아, 에스케이하이닉스, 티에스엠씨, 삼성전자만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러분 반도체는 전기차, 로봇, 가전제품, 그리고 에이아이 시대에 가장 중요한 전력을 관리하는 곳에도 사용되고요. 이 반도체를 설계하고 생산하는 기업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현재 싸이닉솔루션의 고객사가 전 세계적으로 이백이십 개 이상 되는 건데요. 반면 디자인하우스의 역할을 하는 회사는 상대적으로 부족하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유일한 디자인하우스 파트너 회사가 바로 싸이닉솔루션이고 티에스엠씨와는 기술적 파트너를 맺고 있는 겁니다. 게다가 제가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최근에 삼성전자와도 본격적으로 협력을 하려고 타진 중인데 이게 여러분 갑자기 협력을 한다는 게 아니라 보시면 예전부터 삼성전자의 문을 두드리고 있었습니다. 지금 제가 여의도 증권가에서 입수한 정보와 자료에는 여러분 삼성전자와 조만간 엄청난 계약을 할 것이라는 얘기가 있고 관련해서 제가 핵심 자료를 입수했는데 보시면 해당 자료에는 에스케이하이닉스와 티에스엠씨 그리고 삼성전자와 앞으로 어떤 식으로 협력을 할 건지 하반기 호재 일정과 이런 호재와 사실들이 주가에 반영이 됐을 때 얼만큼 상승할 수 있는지 목표가 역시 아주 자세하고 명확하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 방송 보신 여러분들께만 싸이닉솔루션의 목표가가 공개된 이 자료의 원본을 무료로 드릴 건데요. 여러분 상단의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육사사오 팔오이공 제 개인 번호로 한 글자 힘이라고 입력해서 무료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분들한테만 싸이닉솔루션의 하반기 호재 일정과 목표가까지 담겨있는 이 핵심 자료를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주식을 십육 년 했는데요. 저는 정말 안타까운 게 기관 외국인들은 이런 자료보다 더한 자료와 정보를 알고 매수매도 하는데 우리 순진한 개인 투자자들은 아무런 정보 없이 매수매도 하다가 이 손실만 보는 게 정말 안타깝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일공 육사사오 팔오이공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 밤이든 새벽이든 뭐 상관없어요. 다 같이 힘내자는 의미를 담아 한 글자 힘이라고 입력하신 다음 무료 문자 보내시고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 자료 받으셔서 이 싸이닉 솔루션으로 정말 큰 수익들 챙겨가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 다음 내용 넘어갈 건데요. 이 다음 내용은 싸이닉 솔루션은 그대로 보유하시되 리스크 관리 차원으로 이 분산 투자하시면 천오백 퍼센트 수익을 챙길 수가 있는 저만의 히든 종목을 공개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세요. 아시겠죠? 이천팔 년도에 비트코인 백서와 함께 비트코인은 대중에게 공개됐습니다. 이후에 비트코인은 만 천 퍼센트 상승했어요.
일론 머스크는 이천구 년도에 전기차가 중요하다고 영화나 방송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 뒤로 테슬라는 만 오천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불과 몇 년 전 빌 게이츠가 기후재앙을 피하는 법이라는 책을 발간했고 이 책에서 원자력이 중요하니 원전 에너지 관련 회사에 투자하라고 힌트를 줬습니다. 이후에 원전 종목들이 상승을 했고 지금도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진행 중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조금만 관심을 가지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만한 기회가 있었고 다시 한번 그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그럼 여기서 관련 영상 하나 볼게요.
젠슨 황 자신도 대학으로 돌아가면 다른 학문을 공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If I were to do it over again right now, I would realize that the technology to turn life engineering, life science to life engineering is upon us.
보셨듯이 엔비디아 씨이오 젠슨 황은 앞으로 생명공학 즉 의료 분야가 중요해질 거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건 단순히 의료 산업만 말하는 게 아니라 의료와 에이아이가 접목된 의료 에이아이를 뜻하는 겁니다. 젠슨 황의 이러한 발언은 굉장히 현실적이고 계산적인 발언이며 이미 엔비디아에선 바이오네모라는 의료 에이아이 플랫폼을 개발했고 많은 기업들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도 이 프랑스의 소니오와 미국의 젤스라는 이 초음파 및 헬스케어 기업을 인수했고 엘지 역시 의료 에이아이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마존, 구글, 빌 게이츠 등 모든 글로벌 기업들이 의료 에이아이 시장에 투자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지금같이 한 산업이 완전히 바뀌는 이런 순간에 독보적인 기술력과 미래 성장성을 가진 기업에게 투자를 하시면 인생 역전할 만큼 엄청난 수익을 볼 수 있고 나중에 아니 불과 몇 개월 뒤에 그때 정말 기회를 잘 잡았다고 그렇게 말을 하게 될 겁니다. 자, 현재 이 종목은 최근 엔비디아와 세계적인 바이오 기업인 암젠과 이 계약을 진행 중이고 간, 담낭, 췌장에 발생한 암을 에이아이 초음파로 조기에 발견할 수 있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요. 참고로 국내 삼성과 셀트리온이 이 회사를 인수하려고 접촉 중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를 알고 있는 기관과 외국인 세력들은 올해 초부터 매집을 시작했고 이제 여러분 마무리 단계로 접어들었습니다. 지금 매집의 형태나 크기 그리고 제가 입수한 정보론 천오백 퍼센트 정도는 무리 없이 상승하게 될 겁니다. 의료 에이아이 종목이 정말 여러 개가 있지만 대장은 여러분 이 종목이 하게 될 거예요. 왜냐, 제가 방송이라 말은 못하지만 다른 종목들은요 이미 세력들이 해먹고 나간 종목들이 많습니다. 그러니 이 종목 딱 삼 개월만 보유하시면 정말 최소 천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길 수가 있기 때문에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오 팔오이공 이쪽으로 두 글자 대장이라고 입력해서 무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의료 에이아이 대장주인 해당 종목을 매수가 매도가와 함께 답장 드리겠습니다. 저한테 문자 보내셔서 이 답장 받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공일공 육사사오 팔오이공이 제 개인 번호죠. 그러니 공일공 육사사오 팔오이공 제 개인 번호로 무료 문자 대장, 대장이라고 입력해서 무료 문자 보내시고 이번 기회는 여러분 반드시 잡으시길 바랍니다. 저한테 대장 종목 받으신 분들께서는요 딱 세 가지만 지켜주시면 되는데요. 어, 첫 번째, 주변 지인들한테 공유 절대 금지. 마음은 알겠지만 여러분들만 수익 보세요. 두 번째, 지금 이 종목이 천오백 원에서 천칠백 원 왔다 갔다 하거든요. 목표가는 사만 원이지만 삼만 오천 원엔 무조건 매도하고 나오기. 이건 제가 그냥 날짜까지 말씀드릴게요. 십일월 사일 오전 열한 시 전에는 무조건 팔고 나오세요. 여러분 삼만 오천 원에 팔아도 열 배 이상 수익이 나 있을 거니까 욕심내지 마시고요. 마지막 세 번째, 매도하고 수익 챙겼으면 두 번 다시 매수하지 않기. 재방문 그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거 정말 위험한 행동이니까 절대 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세 가지만 지켜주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엔비디아 젠슨황이 콕 집은 의료 에이아이 대장주 열 배 이상 수익 보실 분들은 공일공 육사사오 팔오이공 제 개인 번호로 두 글자 대장이라고 입력하신 뒤에 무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답장 드릴 테니까요. 이번 대장주 잡으셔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는 정말 엄청난 수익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주식, 코인, 부동산 등 세상의 모든 투자는 타이밍이라는 거 명심하세요. 아시겠죠?